미용사 할 때는 순서를 지켜야 돼서 순서대로 하는데 이거는 빨리 커트를 쳐야 돼. 그러니까 바리깡 그랑 위에가 이렇게 되면 위에가 길어지고 밑에가 짧아지는 거지. 이렇게 여기 보면 이 여기 영 점 팔에다 놓고 빗대고 할 때는 영 점 팔 이렇게 대고 그냥 자르는 거지.
네. 네. 내 얼굴만 봐봤어?
그래서 가위 자국 하나도 없이 위로 가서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여기 옆에 수평으로 이렇게 잘랐잖아요.
응.
이렇게 했으면 여기는 이렇게 비평행이야. 빗이 이렇게 대각으로 가.
아니야, 저렇게 빨리 잘라야 좀 시간 내에 잘라야 되니까.
여기는 빗이 이렇게 대각, 여기 다 하세요. 계속 바리깡 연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 이렇게 여기서는 수평
너무 생각보다 너무 짧지 않은데 일 센티미터 더 해야 돼.
야, 머리 펴. 헐.
위에 가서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반대로도
여기 먼저 하고 여기. 음. 이거 이거 마무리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내릴 때?
이렇게
그치? 여기 이거 봐봐.
여기 일로 와봐
이미 내 이거 이미 아직 안 걷힌 거지. 봐봐. 너가 내린 거 이만큼이지. 일 센티미터잖아. 이 센티미터까지 위에서 이 점 오.
하고 이거 바리깡 연습 이렇게 하는 밑에 이 점 영에다 놓고 일로 와봐.
진짜 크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시간을 못 잘라, 동현아.
영 바짝 잘라지는 거지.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이렇게 라인 귓바퀴 돌고 이렇게 쫙 둘러. 집에서 동생들 다 잘라줘도 돼.
여기 안 잘라.
이렇게.
여동생도요?
다 잘렸어?
어. 여동생도 잘라. 이렇게.
더 잘라야 돼.
이렇게 삐, 삐, 삐져 나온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자르세요.
너 내리는
한쪽.
생각했던 게 아니었던 거야.
자,
잘랐잖아. 여기 한 번 더 체크해줘야 돼. 이만큼 자르고 해줘야 돼. 끝에만 살짝 이만큼만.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육 밀리미터로 다 밀으세요. 이거 다 홀딱 빡빡.
얘는 또 이래 그러겠다고.
이렇게 전체 요 길이로 다 될까, 될 때까지 바리깡 연습하고 수염을 다듬어야 되잖아.
괜찮아, 잘했어.
저 수염들 보면은
유지.
일로 와서 여기다 이제 M자를 만약에 한다면 이렇게 빗을 대고 이 토끼를 갖다 그냥 이렇게 대고 있어.
잘하네, 이제 잘 남네. 피부라는 거. 그렇지. 여기 아니었던 거. 끝에 여기 마무리 잘해줘. 이쪽에.
자국 났지 이렇게?
어, 잘하네. 어. 와.
엄마한테 색을 바꿔줄래?
아.
이거 나도 나한테 봤는데 이거
이제? 와.
똑바로 안 하면 예쁘다 안
어, 뭐, 이거 처음이네. 여기는 한 번만 봐도 돼.
이렇게 해서 스크래치 쓰는 거거든. 이렇게 M자를 만들어도 되고, 또 이거를 이렇게 세워주세요. 세워줘, 빗대고. 그래서 번개. 이렇게 번개 만들어도 돼요. 이렇게 밀어서 막 계속 이런 식으로 이니셜을 자기 이름을 막 영도 만들고 막 다 만들었는 거예요, 여기다. 응? 이거 토끼로 하는겨. 토끼로. 반드시 여기 요게 딱 잘 된 거예요, 지금 요거. 요거.